Anch'io, inseguendo la tranquillità. Una vita fa, pochi spiccioli, tanta fame e molta ingenuità. Sembra ieri, ma una vita fa. Non nascondo la mia nostalgia di un passato tramontato mai. Tornerai le difficoltà.
'Cause girls like you run around guys like me till
고용노동부 장관배를 10월 25일 날 토요일 날 이 장소에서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준비 다 지금 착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페라컵으로 명명해서 오페라컵으로 해서 상금도 굉장히 많이 거는 그런 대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Mountains of peace, the beauty, the beauty that lies in.
네, 너무나 멋진 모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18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 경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야님, 예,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파트너분 있으세요? 없는데 어떡하죠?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윤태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경품 추첨할 건데요. 경품 추첨을 5만 원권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성배님 축하드립니다. 네, 5만 원입니다. 잠시만요. 김성배님 잠시만요. 오늘 파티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랑 해갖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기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후기를 남겨주시면 더 좋은, 네, 저희도 다음 기회에 더 좋은 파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김종배. 네.
모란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또 후기 한 말씀?
네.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칸나님. 네, 아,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또 한 말씀?
오늘 선생님 실력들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번 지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시고 또, 네, 후기 한 말씀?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우셨다. 지금 두 분 남으셨죠? 이청아님. 아, 이청아님. 네, 이청아님, 예, 축하드립니다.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 라스트. 다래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상금도 타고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나와주시겠어요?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는데, 예. 우리 또 솔로 댄스 하시는 덕분에 또 이제 회식도 저희 맛있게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쭉 쓰시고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고, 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왈츠 한 곡을 우리 선생님들이 가셔서, 예, 회원님들 어느 누구셔도 상관없습니다. 한 분 에스코트 하셔서 나오셔서 왈츠로 마지막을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왈츠 좋으시죠? 네, 마지막 라스트 댄스입니다. 오늘 8월 15일 스페셜 파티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으로는 제3회 스페셜 파티는 10월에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예, 환영했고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왈츠 음악 주세요.
In the quiet of the night, I'm yearning. Your shadow dances with no returning. The moon hangs low in this In hour, as I was, love has no power, steps I take. But you're not there beside me, mirror, reflecting the dreams that guide me. Whispers of wishes that fade to gray, spinning in circles, longing for your stay. Oh, the heartache sings a song or two underneath the
잠깐, 예. 또 이렇게 왈츠 한 번만 하니까 또 한 번만 더 하면 안 되겠냐는 요청이 자꾸 들어와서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을 할 건데요. 예, 이 선생님하고는 나는 진짜 한 곡을 해보고 싶다. 이 선생님하고. 그런 분들 지금 선착순으로 바로 나오세요. 선착순입니다.
Or the one they're waiting for. You, my pleasure of the earth, are you truly heaven, lying cradled in my arms? Why the tears you're crying? What has made you frightened?
네, 여러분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그리고 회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선생님들만 사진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만 오늘 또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 하나, 둘, 셋, 화이팅! 그 다음에 love, love, love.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